예림 가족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키슬이라는 가명을 쓰시는 분의 글입니다. 제목은 마음의 사자입니다. 예, 사자, 동물의 왕이라고 하는 그 사자를 의미하죠. 마음의 사자. 무슨 내용인지 궁금합니다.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 봉착했을 때 인간은 가장 단순하면서도 빠른 해결 방법을 선택하도록 진화했습니다. 인류세에서 문제는 대부분 물리적인 위협이었기 때문입니다. 심사숙고했다가는 사자나 호랑이에게 잡아먹힐 염려가 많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사자나 호랑이처럼 직접적인 위협은 사라졌지만 그보다 더 위험한 문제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마음의 사자, 즉 스트레스입니다. 현대사회의 새로운 문제거리의 경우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심사숙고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뇌는 현대사회의 스트레스도 물리적 위협과 똑같이 취급합니다. 그렇다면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가장 쉽고 효율적인 방법이 무엇일까요? 즉각적인 안도감 또는 해방감을 줄 묘약 말입니다. 새로운 묘약을 찾아 헤맬 때 가장 눈에 쉽게 들어오는 것이 바로 술과 담배입니다. 구하기 쉽고 효과도 좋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합법적이기도 합니다. 한번 즉각적인 만족감을 느끼면 철컥하고 우리는 그 덫에 걸려듭니다. 불행하게도 우리는 해방감과 안도감에 도취된 나머지 위험에 빠졌다는 사실조차 눈치채지 못합니다. 20살이 된 때부터 저는 이 덫에 걸려들었지만 그것의 위험성을 전혀 깨닫지 못한 채 가속 페달을 밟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모르는 사이 저의 중독 문제는 눈덩이처럼 몸집을 키워나갔습니다. 술을 마시지 않으면 잠이 오지 않는 날이 늘었고 골치 아픈 문제가 있을 때마다 담배에 불을 붙여 대니 하루에 한 갑을 비우는 일이 허다했습니다. 저의 삶은 점점 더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분명히 열심히 살고 있는데 문제는 점점 더 늘어나기만 하는 아이러니 속에서 저는 빛을 잃어갔습니다. 분명 무언가가 잘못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22살이 지날 무렵 무엇이 어떻게 잘못되었는지 알아내고자 상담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제가 술을 지나치게 마시고 담배를 너무 많이 피우며 식사를 기피하고 잠들기를 두려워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제 행동이 우울증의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했습니다. 상담을 주기적으로 받는 것이 좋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네, 키슬이라는 가명을 쓰신 분께서 마음의 사자라는 제목으로 스트레스에 대한 자신의 고백을 밝혀주셨습니다. 스트레스의 사전적인 풀이는 적응하기 어려운 환경에 처할 때 느끼는 심리적 그리고 신체적 긴장 상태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심리적인 압박감이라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인지 능력이 있는 이상 스트레스가 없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해소 방법이죠. 쉽고 빠른 방법이 아니라 자신의 앞날을 생각하고 고민하면서 최선의 방법을 찾아봐야 합니다. 아무쪼록 우리 몸과 영혼이 항상 건강한 상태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 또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럴 때마다 말씀을 읽는데요. 여러분에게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의 말씀을 추천합니다. 여기서 그 내용을 읽어드리진 않을 테니까요. 여러분 꼭 찾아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